라이브
결국은 산다.
사는 거.
결국 우리가 죽을 때까지 사는 거예요.
코로나가 전쟁통 아닙니까 지금?
전쟁하고는 비교가 안 됩니다. 아무리 좋은 전쟁도 최악의 평화보다 못하다.
네. 이천이십이 년도 주진우 라이브와 Live, Live, Love.
지금 시각은 여덟 시 삼십 분입니다. 케이비에스.
전북의 자랑은 아무래도 맛의 고장이라고 불릴 정도로 맛있는 음식 문화가 발달해 있고 또 사람들의 인정이 넘치는 지역이라는 게 좋은 점인 것 같아요.
당연히 전북현대 잘했으니까 지금 벌써 우승을 몇 번 했으니까 팬들의 마음을 이렇게 괜히 되게 뿌듯하더라고요.
지역의 문인들, 지역의 작가들의 작품들 같은 경우는 그것만으로도 되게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고, 그런 분들이 지역에서 역할은 중요한 의미가 있다는 생각이 들어요.
익명의 기부자 이름 없는 천사가 아닐까라고 생각합니다. 그 금액들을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을 하는 것이 그 익명의 기부자가 쉽게 하기 어려운데 되게 대단하신 분이다라는 생각이 또 드는 것 같아요.
안녕하십니까. 패트롤 전북의 함윤호입니다. 도민 여러분께 전북의 자랑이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를 여쭤봤고 들어봤습니다. 새해 많은 분이 새로운 각오를 다지고 있을 텐데 우리가 사는 이곳 전북의 자랑스러운 점을 이야기하면서 새 희망을 품고 앞으로 나아갔으면 하는 바람에서 질문을 드려봤습니다. 그 중에서도 역시 익명의 기부자 이야기가 빠질 수는 없네요. 지난해 말 전주시 노송동에는 어김없이 얼굴 없는 천사가 다녀갔습니다. 누적 성금액만 무려 팔억 팔백칠십이만 팔천백십 원. 지난 이천 년부터 올해까지, 그러니까 한 해도 거르지 않고 이십이 년째 이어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우리 지역에는 자신의 이름과 얼굴을 드러내지 않는 얼굴 없는 천사들이 곳곳에 계시죠. 또 완주군에는 지난 십사 년간 남몰래 쌀가마를 무더기로 기부하고 있는 얼굴 없는 쌀 기부 천사도 있고요. 이천십육 년부터 시작된 익명의 독지가 김달봉 씨 역시 지난달 부안군을 찾아 일억 이천만 원, 누적 기부액만 무려 칠억 원에 달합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긴 터널을 지나고 있는 요즘입니다만 이분들의 선행은 우리들에게 많은 감동을 주고 있죠. 자, 이렇게 힘든 상황일수록 어려운 이웃을 생각하고 나누는 마음이야말로 우리 전북의 가장 큰 자랑과 정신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월 사일 화요일 패트롤 전북 시작합니다. 오늘 아침 전북권 뉴스 살펴봅니다. 더불어민주당 대선 후보 예비경선 기간 소셜 네트워크 서비스로 특정 후보에 대한 지지를 호소한 이환주 남원시장이 재판에 넘겨졌다는 기사. 발암물질인 석면이 포함된 슬레이트 건축물이 전북 지역에 약 팔만 오천 개 동에 이르는 것으로 나타났다는 내용. 지난 시즌 정규리그 일 위 전주 케이씨씨 이지스가 칠 연패 수모를 당하며 구 위로 떨어졌다는 기사.
이천이십이 년 새해 전북 지역 사랑의 온도탑 나눔 온도가 구십 도를 넘었다는 소식. 전북경찰청이 운영하고 있는 암행 순찰차가 고정식 과속카메라 앞에서만 속도를 줄이는 캥거루 운전 단속에 적극 나서는 등 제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는 기사. 순창군 읍내 청소년을 위한 창작 공간인 순화문화창구가 문을 열었다는 소식. 고창군은 이달부터 호국 보훈수당을 칠만 원에서 구만 원으로 인상해 지급한다고 밝혔다는 기사. 전북 지역 중소제조업체들이 극심한 인력난과 함께 생산직 근로자의 노령화가 빠르게 진행되면서 제조업 기반 붕괴에 대한 우려가 확산되고 있다는 내용. 오늘 전북은 구름이 많이 낀 가운데 아침까지 눈이 날리는 곳이 있겠고 예상 적설량은 영 점 일 센티미터 미만, 낮 기온은 삼 도에서 오 도의 분포를 보며 어, 평년과 비슷하거나 조금 낮다는 예보 있습니다. 오늘 아침 전북권 뉴스였습니다. 패트롤 전북은 유튜브를 통해 실시간 생중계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시 보기도 가능하죠. 많은 의견과 제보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메르스를 지나서요, 코로나십구까지 우리는 한 지역의 공공의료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직접적으로 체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군산의료원이 보름간 파업을 진행했었는데 그러면서 제대로 운영을 해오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얼마 전 파업을 해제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죠. 끝날 것 같지 않았던 갈등 상황이 어떻게 종료되었는지, 그리고 그동안 과정과 앞으로 남은 과제들은 무엇인지 짚어보겠습니다. 먼저 전국보건의료노동조합 군산의료원 지부의 이현주 지부장 연결하겠습니다. 지부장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이현주입니다.
다행입니다.
네. <laughs>
보름 만에 해제됐고 그동안 도의 강영숙 국장님과도 인터뷰도 했고, 물론 의료원 사측의 입장을 들어볼 수는 없고 없었고 서면으로만 전해드렸습니다. 답답함이 컸던 가운데 잘 해결될까라는 걱정도 컸는데 그래도 보름 만에 타결이 됐습니다.
네.
타협점을 어떻게 찾으셨는지, 물론 남아있는 과제도 있다는 보도도 나가고 있습니다만 말씀해 주시죠.
네, 뭐, 아직 좀 완벽한 타결이라고 보긴 어렵고요.
예.
코로나 확산에 따른 이제 지역의 여러 단체들 또 지역 주민들의 염려와 우려 속에 어, 노동조합이 좀 단계적 합의를 위한 양보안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크게 쟁점이었던 지방의료원 임금 체계 및 직제료의 전환에 대해서는 어, 이천이십일 년도까지 어, 완료하기로 했던 약속들이 이행이 좀 안 돼서 이 부분들은 저희가 그 시기를 좀 명시하는 조건으로 좀 그 합의를 이뤘습니다.
예.
유월까지 세부안을 논의하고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시행한다라는 명확한 시행 시기를 담아서 저희가 정리를 좀 했고요.
예.
어, 공무직 처우 개선에 대해서도 정규직화의 전환을 대한 바로 이루어질 수는 없는 부분들을 계속 어, 사측에서는 주장한 바가 있어서 좀 단계적으로 어, 이루어지는 부분을 전제로 해서 야간 전담에 대한 그 공무직들도 임금 차별을 해소하기 위해서 일 분기 내에 어, 해당 직종은 초임 직급으로 변경해서 임금 체계를 맞춰가는 걸로 어, 일 차로 진행을 했고요.
예. 예.
어, 미화, 경비, 주차 등 공무직들의 임금 처우는 어, 이번 저희가 지방의료원 임금 개편 시에 연동해서 논의하는 걸로 그렇게 좀 정리한 바 있습니다.
예, 예. 소통과 타협을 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인 자세가 필요하다면 그건 말씀하신 양보가 아닐까 싶은데, 지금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 속에서 어려움이 가중되고 있는 그런 가운데 공공의료원의 역할 중에 가장 큰 역할을 하고 있는 군산의료원을 바라보는 시각 편하지는 않으셨을 것 같습니다.
네.
말씀하신 대로 뭐 유월 말까지 임금체계 직제 개편안 확정 짓고 일월부터 시행한다는 계획인데 우선 뭐 임금체계가 위탁에서 다시 직영으로 오면서 변화하지 않은 전국 서른두 개 공공의료 병원과 좀 다른 점을 계속 강조해 오셨잖아요.
네네.
그래도 어쨌든 시간은 좀 필요합니다만 어, 한풀 이 부분은 풀렸다고 좀 봐야 되겠습니다.
아직 논의하는 과정에서 이제 좀 더 논의가 좀 진행이 돼야 되겠는데요.
예.
어, 지급률에 대한 다른 의료원들과의 이 상대적 차이들을 어떻게 좁혀갈지에 대한 부분들은 조금 더 논의 과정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아, 예.
네.
임금 인상 부분은 그런 논의 과정이 필요하다는 말씀이시고 공무직 처우 개선 주장도 하셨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다 받아들여진 겁니까?
공무직 처우에 대해서는 저희는 이제 정규직화에 대한 부분들을 좀 주장했었습니다.
예.
그런데 바로 어, 직제라든지 정원티오라든지 여러 가지 또 그 문제들이 좀 있는 가운데 있어서 단계적으로 맞춰가는 정도로 저희가 양보안을 내서 어, 말씀드린 것처럼 야간 전담 공무직들이 같은 일을 하면서도 어, 기존의 정규직과 임금 체계도 완전히 다르게 적용받고 있었거든요.
예. 예.
그 최저임금 시스템으로. 근데 이런 부분들은 일 분기 내에 삼월까지 해서 어, 그 근무 형태 변경 등을 통해서 해당 직종 초임 직급 임금 체계로 맞춰가는 그 방안들을 합의안에 담았습니다.
예. 예.
그래서 정규직화까지에 대한 부분은 어, 못 미치는 부분이지만 우선적으로 임금 차별을 해소하는 부분으로 저희가 접근했던 부분입니다.
예. 그동안에 말이죠. 이 노조의 입장을 좀 많이 들으면서도 도의 입장을 들을 수 있었습니다. 그 가운데 가장 첨예한 쟁점 중에 하나가 임금과 직제 체제를 전환하면, 변화를 주면 당장 오십억 원에 가까운 비용이 들어가야 한다. 예산 부담이 크다. 이게 이제 도의 또 사측의 입장 아니었겠습니까?
네네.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대안이 나온 겁니까?
어, 지금 이제 사측과 도에서 얘기하는 소요비용에 대한 부분들도 조금, 어, 관점이 좀 다릅니다. 노동조합은 일시에 이거를 맞추자라는 요구가 아니었고요.
예.
시스템을 맞춰가는데 적자분을, 어, 몇 년에 걸쳐서라도 단계적으로 맞추자라는 거기 때문에 일시에 오십억이 소요된다라는 부분들은 저희가 누차 얘기했지만, 어, 잘못된, 어, 표현이라고 저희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왜냐하면 단계적이기 때문에 뭐 일시에 맞춘다라고 하면, 어, 그 정도의 소요비용은 들 걸로 보고 있습니다.
예.
그런데 이게 순차적으로, 어, 격차 나는 부분들을 뭐 십 년이든 뭐 흑자 운영 시에 단계적으로 맞추자고 하는 게 노동조합의 주장이기 때문에 이 오십억 비용에 대해서는 일시에 발생하는 금액이 아니라는 걸 다시 한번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예. 예. 저희 패트롤 전북에서 지난주 멍석 토론을 통해서 대학의 위기, 또 기업과 행정과 정치권 시민단체가 목소리를 내야 되고 여기 가운데에서 언론도 그 역할을 해야 된다는 핵심 주제가 나왔습니다. 아울러서 지금 이 시대에 필요한 건 역시 협의체 구성인 것 같습니다. 노와 사와 도. 이, 글쎄요, 이 협상, 협의체 구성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나왔을 텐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앞으로 좀 체제화가 좀 돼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러나 여전히 전라북도 입장은, 어, 협의체 운영이라든지 어떤 소통의 통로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 어, 전혀 뭐 응답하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허.
지난번에도 저희가 노사도 협의체를 좀 구성해서 이 문제를 풀어가자라고 제안을 드렸지만 도에서는 뭐 그에 대해서는 수용할 수 없다라는 입장이고요.
예.
타 지자체에 보면 지방의료원들이 공공의료의 역할을 수행하기 위해서는 도에서 어떤 지침과 뭐 명령만 내리는 체계가 아니라 서로 합의하고 협의해서 더 좋은 방향으로 협력하는 어떤 시스템을 가지고 가고 있거든요.
예. 예.
그래서 타 지역에 보면 뭐 지방의료원의 노사와 도가 협의체 구성들이 굉장히 잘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전라북도 같은 경우는 여전히 그런 협의체 구성에 대해서도 뭐 수용하지도 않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소통하려고 하는 어떤 통로를 만드는 거에 대해서는 어, 아직도 여전히 부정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하. 예, 예. 음. 그래서 지난 멍석 토론에서 조몽업 행정부지사가 출연하셨고 나머지 여섯 분께서 함께 이제 논의하는 과정에서 행정의 이 협의체에 있어서 좀 구심점 역할을 좀 더 주도적으로 했으면 한 바람을 말씀하셨는데 역시 행정은 뭐 다양한 분야를 관여를 하고 있고 다루기 때문에 자율적으로 운영을 하고 오시면 제안을 받겠습니다.
네.
이런 조금은 소극적인 모습 속에서 느끼는 부분은 좀 다르겠습니다만, 그런데 지금 이 공공의료원 부분도 역시 노사도 협의체 구성에 대해서는 소극적인 행정의 목소리인 것 같다, 이런 말씀이시잖아요.
네, 네, 네.
어, 행정을 또 이해도 됩니다만 지금 이 어려운 시기 속에서 글쎄요, 우리 지역의 구심점은 어디에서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고민은 항상 남게 마련입니다. 군산의료원 사태 이야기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코로나 전담병원 최초로 파업을 했기 때문에 방역당국 입장에서는 전국적으로도 번지지 않을까 뭐 긴장도 하셨을 것 같고 또 노조 입장에서는 부담도 상당히 크셨을 것 같습니다.
네.
인력 부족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해오셨잖아요. 임금 체계 이런 부분도 있으셨습니다만 이 부분엔 문제는 계속되고 있을 텐데 좀 보완에 대한 대안은 나왔습니까?
네. 네. 지금 여전히 인력에 대한 부분들은 또 지자체뿐만 아니라 정부에서도 풀어야 될 문제인 것 같습니다. 오미크론 확산세에 따라서 정부가 병상 확보를 굉장히 많이 지금 해놓은 상태입니다.
예.
민간병원까지도 병상 확보를 늘리긴 늘렸지만 그에 따른 인력에 대해서는 어떤 방안과 구체적인 대안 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백 명을 받던 간호 인력이 이백 명이 볼 수도 있고 삼백 명이 볼 수도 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어. 예.
여전히 의료 인력들에 대한 어떤 지원책이라든지 인력 확보에 대한 내용들은 전혀 이루어지지 않고 있고요. 또 그에 따라서 민간병원들이 최근에 저희 도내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 어, 새롭게 병상이 확보된 개인 병원들을 보면 어, 간호 인력들의 그 채용 공고를 어, 거의 현재 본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 인력보다 세 배, 네 배 이상의 연봉을 제시하면서 지금 인력 채용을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음, 음.
그러다 보니 어, 초기에 파견 인력들이 나와서 현재 일하고 있는 인력보다 어떤 근무 조건이라든지 임금이라든지 이게 서너 배 정도 차이가 나서 또 문제가 됐었는데 마찬가지로 또 본병원에서 일하고 있는 간호 인력과 새로 또 병상 확보를 통해서 뽑는 인력들에 대한 뭐 인건비 차이나 이런 것들 때문에 결국은 이탈 현상이 나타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예. 예. 예.
주어진 인력들이 결국은 인력 돌려막기가 되는 거죠.
알겠습니다. 예.
병상만 확보했다고 해서 되는 상황들이 아닌데 정부에서는 무조건 병상 확보에 대한 집중을 두고 있고 그에 따른 어떤 인력들에 대한 확충이라든지 개선 요구들은 지금 전무한 상태인 거 있어서 타 의료원들도 이제 간호 인력들의 이탈에 대한 문제들이 최근에 다시 불거진 상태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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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 청취자분들, 도민들은 어떤 생각을 하셨을까요? 병상 확보, 간호인력 확보보다 더 중요한 건 우리가 방역 수칙을 좀 더 잘 지켜서 코로나의 확진자가 발생하지 않도록 노력하는 것이 더 우선순위가 되겠구나라는 생각을 해보게 됐습니다. 아무튼 보름 만에 파업을 철회하시고 어, 남아있는 숙제는 있습니다만 돌아오신 거 환영하고 공공의료원으로서 그 역할 더 잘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새해 복
예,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자, 전라북도와 군산의료원 측에도 인터뷰를 요청했습니다만 보도자료로 입장을 대신하겠다고만 전해왔습니다. 자, 일단 노사 간의 원만한 합의를 통해 극적으로 타결되어 파업이 철회됐고 그간의 쟁점이었던 직제 및 임금체계 개편은 수차례의 실무교섭 등을 통해 노사 합의하에 올해 유월까지 완료하고 내년부터 시행하기로 합의하여 파업을 철회해 군산의료원은 정상적으로 운영된다. 이렇게 밝혀왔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엔 파업 당시 도내 정치권에서 중재 역할을 하기도 했는데 전라북도의회 군산이 지역구인 조동용 도의원을 전화 연결해서 말씀 들어보겠습니다. 조 의원님 안녕하세요.
아유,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중간에서 수고 많으셨습니다.
아유, 뭐 저희들이야 매우 적은 수고를 했습니다. 예.
<laughs> 자, 가장 어려웠던 점이 뭐였습니까?
<laughs> 아, 군산의료원이 이제 공공의료시설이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이게 독립채산제 방식으로 운영하기 때문에 사실 전라북도가 좀 적극적으로 나서야 되는데 전라북도는 이게 노사 문제이기 때문에 나설 수 없다. 노조는 아니다. 이거는 도의 출연기관이니까 좀 적극적으로 중재해줘라. 이렇게 좀 얘기가 됐었어요. 그러다 보면, 그러다 보니까 이게 협상이 진전이 안 됩니다. 사실 군산의료원 원장님의 독자적인 결정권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기 좀 어려운 면이 있거든요.
예. 예, 예.
그래서 뭐 양측을 만나서 어쨌든 서로 양보하게 하고 그랬는데 저는 이번 문제 보면서 전라북도가 계속 뒷짐만 지었다라는 인상을 약간은 지울 수 없다.
네.
그래서 그 아쉬움이 좀 남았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어쨌든 다시는 반복돼서는 안 될 텐데 말이죠. 이런 사태가 또 일어날 경우에 도민들 그리고 우리 환자분들 상당히 이제 불편이 크지 않겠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이 뭐 의료기관은 잘 아시겠지만 뭐 우리 도민 시민의 생명권과 직접 닿아 있는 매우 민감한 시설이잖아요.
예.
어, 그렇기 때문에 파업이 있을 경우에 시민의 생명권에 심각한 문제를 초래할 수 있다.
예.
더군다나 군산은 전북 최대의 코로나 전담병원까지 담당하고 있어서 사실 매우 위태로운 지경까지 이르렀죠.
네네.
다행스럽게 십이월 삼십일일 날 이제 파업이 적극 극적으로 어, 종료가 됐는데, 어, 저는 이 문제는 아직 남아있다고 봅니다.
예. 그렇군요.
아직 정확한 해결이 되진 않았죠.
어.
그리고 개인, 예.
자, 그러면 예, 이렇게 질문 드려볼게요. 지금 이제 뭐 의료 체계가 좀 다르다.
네네.
아, 서른두 개 공공의료 가운데.
네네. 네.
그러면 이제 독립채산제라는 말씀도 하셨고 위탁에서 직영으로 오면서 우리가 그러면 세금으로 군산의료원을 포함해서 남은 의료원 예산을 지금 지원하고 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실태를 파악을 하셨을 텐데 좀 차이가 있습니까?
네. 사실 뭐, 이 군산의료원 같은 경우는 뭐 잘 모르는 도민들 위해서 간단히 설명하면 이게 이제 원광대병원에서 십오 년 동안 위탁 운영하다가 전라북도가 칠 년 전에 어, 직접 직영체제로 운영을 하게 됐고요.
예, 예. 예.
직영체제 운영하면서 그 위탁 운영 때는 이십억에서 사십억 정도 계속적인 적자가 발생했었는데 직영체제로 운영하면서 매년 이십억에서 오십억, 전년도에는 구십육억까지 이게 흑자를 이룬 그 매우 경영 성과가 있는 의료원입니다.
그렇더군요. 예.
반면에 남원의료원이나 뭐 그 외에 이제 그 시군단위 뭐 진안의료원이나 이런 의료원들은 적자 폭이 매년 오억에서 십오억 정도 나고 있어요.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정도이기 때문에 군산의료원이 그렇다고 한다면 뭔가 그 다른 데보다 잘은 못해줘도 다른 데보다 기준을 낮춰서 임금이나 직제를 하는 것은 누가 봐도 부당하다 이런 의견이 좀 있어요.
예.
그리고 잘 아시겠지만 독립채산제라고 하는 것은 인건비 지원은 도비에서 하는 게 아닙니다.
예, 예.
경영 수익에서 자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어허.
그러니까 전라북도나 국가에서는 의료 장비나 시설에 대한 공공적 투자만 해주는 겁니다.
그게 보니까 올해 예산은 보니까 국도비 합쳐서 삼백육십억 원이 지원되는군요.
아, 예, 일반적으로 이제 올해만 특별히 삼백육십억이 됐는데 그것은 여기 그 군산의료원의 국비가 갑자기 어, 삼 년짜리 사업으로 이백사십억 정도가 내려왔기 때문에 그 돈이 좀 증가한 폭이 있고요.
예, 예. 아하. 그렇군요. 예, 예.
평균적으로 보면 전라북도에서 어, 네 개의 공공의료 시설에 나가는 돈은 백억 이하 규모로 나가고 있습니다.
예, 예.
예, 예.
어, 뭐 진주 같은 경우는 진주의료원이 폐쇄가 되기도 <laughs> 했습니다만 지금 이 시기를 놓고 보면 공공의료원의 역할이 얼마나 중요한지에 대해서 누구나 다 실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네.
어쨌든 도의원으로서 의회 차원에서 우리 지역 군산의료원뿐만 아니라 남원의료원 또 무주 진안 안정적으로 운영 이루어질 수 있도록 노력을 좀 하셔야 되겠습니다. 끝으로 한 말씀 해주시죠.
저희, 예, 저희들은 뭐, 그, 이거는 뭐, 우리 도민들이 또 전라북도가 같이 고민해 줘야 될 일입니다.
예.
왜 그러냐면, 저는 공공의료시설인 군산의료원을 포함해서 많은 의료기관들이 단순히 흑자를 내느냐가 중요하진 않다고 봐요. 흑자를 너무 많이 내는 것도 저는 문제라고 보고 있고요.
예. 음.
그래서 이거를 공공의료시설에서 흑자냐 적자냐라고 보는 시각은 구시대적인 시각이다. 이제는 도민 의료 서비스를 공공적 영역에서 어떤 정도의 수준으로 도비를 또는 국비를 확보해서 투자해야 될 거냐라고 하는 시각의 전환이 일차적으로 필요하고요.
예.
저는 이 전환에 기초해야만 전라북도가 군산의료원의 직제 문제라든가 또는 남원의료원, 진안의료원 이런 부분적으로 부족하고 있는 그 시설에 대한 측면을 단순히 그 노조 임원들에 대한 임금 인상이 아니고 그 시골이나 또는 그 공공의료 서비스가 닿지 않는 도민의 건강권을 전라북도가 투자해야 된다라고 하는 시각으로 전환을 해줘야 된다.
예. 음.
그리고 저는 그런 전환을 위해서 우리 의회에서도 좀 적극적으로 노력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
예. 아주 중요한 말씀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전라북도의회 조동용 도의원이었습니다.
자, 들으신 것처럼 군산의료원과 같은 지방의료원뿐만 아니라 지금 도내 의료 현장에선 인력이 턱없이 부족한 상황이라고 하는데 의료진들은 코로나 병상만 늘어났을 뿐 의료 인력은 충원되지 않아서 환자를 제대로 치료하기 힘들다. 지칠 대로 지쳤다. 정부가 의료진들의 희생만 강요하고 있다는 등의 외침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실제 우리 지역 상황은 어떤지 말씀 들어보죠. 전북대학교 병원의 홍수정 간호사를 연결합니다. 홍 간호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어, 일선 현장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 분으로서 더 실감하실 것 같습니다.
네.
글쎄요, 지금 의료 현장 상황 많이 좀 힘드시죠? 심각한 상황이죠?
네, 많이 지금 현재 어렵습니다. 어, 코로나 상황이 이 년 넘게 지속되면서 이제 좀 안정화되나 싶더니만 위드 코로나 이후에 다시 코로나 환자가 급속도로 증가하면서 코로나 환자를 직접 전담하고 있는 저희 의료진들은 현재 많이 지쳐 있고 또 갑작스럽게 바뀌어가는 상황들 때문에 지금 현재 현장은 아수라장입니다.
예. 예.
어, 저희 병원은 지난 십이월까지 어, 코로나 환자 치료를 위해서 세 개 병동에 총 삼십이 개 병상을 운영했고요.
어.
그리고 일월부터는 총 사십육 개 병상을 코로나 환자 치료를 위해 운영하고 있습니다.
특히나 중증 환자 치료 병상이 더 확보된 상황이고 늘린 상황이라고요.
저희가 네네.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십구 년도부터 코로나 병상 운영 시부터 저희 병원의 간호 인력이 부족해서 일반 병동을 일부 폐쇄하고 원내 간호사들이 코로나 병상으로 파견 형태의 근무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네.
그 어느 정도 간호 인력이 부족하다고 보세요?
어, 지금 현재 일월부터 지금 병상이 추가 확보되면서 칠십 명 이상의 간호 인력이 지금 현재 추가 확보가 됐고요. 지금 현재도, 어, 위중증 환자가 계속 늘어나면서 중환자 병상이 부족해서 저희 지금 현재 병상 확보 중에 있습니다. 그래서 공공의료를 담당하고 있는 우리 국립대병원에도 중환자실 병상을 허가 병상의 삼 퍼센트, 오 퍼센트까지 단계적으로 확보를 하라고 현재 행정명령이 지금 내려졌거든요.
예.
그래서 일월부터는 일부 중환자실 병상을 코로나 병상으로 변경해서 운영하고 있고 또 중환자와 준중증 환자 치료를 위해서 더 병상을 추가 확보하기 위한 현재 공사 중에 있습니다.
음. 예.
간호 인력도 정말 많이 부족한 상황이고요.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말씀 들어보면 이제 중증 환자 병상 추가하면서 일반 환자들 타 병원으로 보내지는 그런 현상, 코로나에만 좀 집중되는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다른 환자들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도 발생할 수 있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네. 네네, 맞습니다. 저희가, 어, 어, 인력도 부족한 상황에 또 지금 현재 병상이 부족하다 보니까 일부 중환자실을, 어, 코로나 병상으로 해서 준비를 하면서 기존에 입원해 있던 중환자분들을 타과 중환자실이나 아니면 타 병원으로 전원을 시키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예, 예.
그래서 이전부터 내과 중환자실을 코로나 전담 중환자실을 변경하면서 이미 내과 중환자실 치료받아야 할 환자분들이 병상 부족으로 인해서, 어, 타 중환자 치료를 받고 여러 가지 현재 복잡한 상황에 좀 있습니다.
음. 예. 예. 제가 의료 현장을 잘 몰라서 그러는데요. 아무래도 위중증 환자 담당하는 중환자 담당 간호사는 또 다른 어떤 교육을 통해서 좀, 어, 또 배워야 될 교육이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렇습니까?
네. 네, 맞죠. 저희는 이제 삼 차 의료기관이다 보니까 위중증 환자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우리 이제 간호사들이 일반 병실에서 환자를 간호하려고 하면 보통 신규 간호사들이 이 개월 이상의 교육을 받아야 합니다.
아하, 예.
근데 이제 위기 상황이라든지 이런 대처를 하기 위해서는 최소 육 개월 이상의 숙련 기간이 필요한데 지금 현재 갑작스러운 행정명령에 병상 조정도 되고 인력이 조정되면서 지난주부터 일반 간호사들이 방호복을 입는 훈련부터 중환자 간호나 처치 기록, 중환자 카-, 간호에 필요한 에크모 산소 공급 장-, 장치라든지 인공호흡 장치 같은 기계 장치들을 교육 훈련 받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예.
네.
말씀대로 간호 인력이 부족하다는 건 결국 그 환자들이 적절한 의료 서비스를 받을 권리가 있는데 그 피해를 볼 수 있다는 가능성도 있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네, 맞습니다. 지금 저희가, 어, 음, 가장 좀 우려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응급 중환자실을 코로나 병상으로 전환하면서 아까 얘기했던 입원 환자들이 다른 병원이나 다른 중환자실로 옮겨가면서 좀, 음, 갑자기 일반 환-, 환자들이 또 발생하게 되면, 어, 이 환자분들을 치료해야 될 병상이 부족하면서 혹시나 의료의 공백이 생기지 않을까라고 하는 그런 우려점도, 어, 예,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네.
예, 예. 그 하나만 더 질문을 좀 드려볼게요.
네, 네, 네.
이제 최근에 정부가 말이죠. 의료 인력 부족 및 피로도를 코로나십구 환자 배정 거부 시에 정당한 사유로 인정하지 않겠다 이렇게 밝혔잖아요.
네, 네, 네.
당연히 불만의 목소리가 나오겠습니다.
아, 네, 그렇죠. 어, 어쨌든 환자분들을 제, 제 치료를 하기 위해서는 의료 자원이, 어, 가장 중요한 건 병원 인력인데요. 우리 현장에서는 이 년 넘게 지금 현재 코로나 십구 환자 치료에 어, 의료진들의 피로도가 정말 극에 달한 상황이긴 합니다. 그런데 정부는 병원 현장의 상황을 전혀 고려하지 않고, 어, 병상만 늘렸을 뿐 인력 부족에 있어서 실제 병원의 운영이 원활치 않고 있는데 저희 병원 노동자들의 목소리를 외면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답답한, 어, 상황입니다.
예.
네.
자, 원래 저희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 도의 그 강영석 과장 시절부터 고정적인 코너로 인터뷰를 했고 그 다음에는 이제 국장으로 승진하시고 김영욱 주무관과 함께 해오셨는데 상당히 힘든 시간들을 보내고 있다는 말씀을 누누이 드렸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방역 수칙을 잘 지켜야 된다 말씀을 드렸는데 이렇게 또 일선 현장에서의 어려움은 저희가 잘 모르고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물론 이제 보완돼야 될 부분들은 좀 더 보완이 되면서 어, 일방적으로 어떻게 희생만을 또 바랄 수는 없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힘내시고요. 계속해서 저희도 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말씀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자, 코로나십구와의 동행이 어느덧 이제 삼 년째로 접어들었습니다. 아, 당황스러우면서 우왕좌왕했다면 이제는 체계적인 의료 현장 시스템이 좀 뒷받침되어야겠다, 이런 생각도 해보게 됐습니다. 아울러서 방역 수칙도 더 기본적인 수칙부터 잘 지켜야 되겠다는 말씀 드리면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전북대학교 병원의 홍수정 간호사였습니다. 내일 아침 여덟 시 삼십 분에 인사드리죠. 함윤호였습니다. 고맙습니다.